이천이십오 부안국가유산 야행 오는 십구일 개막. 마이너스 전시공연 체험 등 총 서른세 개 프로그램 운영. 부안군은 오는 십구일과 이십일 국가민속유산으로 지정된 동문안 서문안 당산을 비롯한 당산유산 밀집구역에서 이천이십오 부안 국가유산 야행을 성대히 개최한다. 이번 행사는 오후 육 시부터 밤 십일 시까지 진행되며 유무형 유산과 공연 체험이 어우러진 대규모 문화축제다. 부안야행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국가유산청 공모사업에 연속 선정돼 올해 네 번째로 열리며 부안군과 백두기획이 공동 추진한다. 도심 속에 자리한 당산유산을 중심으로 조선시대부터 근현대까지 이어온 부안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됐다. 특히 올해는 총 서른세 개 프로그램이 마련됐다. 야경, 야로, 야설, 야사, 야화, 야심, 야시, 야숙 등 여덟 개 테마로 운영되며 빛으로 물든 국가유산거리 걷기, 이야기꾼과 함께하는 생생역사여행, 무형유산, 공연 관람, 내가 만드는 국가유산 체험 등 다채로운 참여형 콘텐츠가 준비돼 방문객들의 눈길을 끌 전망이다. 십구일 오후 칠 시 부안관아가 있던 군청 일원 자연에너지파크에서 열리는 선포식은 이번 야행의 하이라이트다. 선포식 전 행사로는 부안당산제 재현과 부안농악 공연을 비롯해 국가무형유산 공연이 연이어 무대를 장식한다. 줄타기, 봉산탈춤, 택견, 시타대 공연 등도 이어져 현장을 찾은 관람객들에게 한밤의 축제 분위기를 만끽하게 한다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도 풍성하다. 고려 청자 만들기, 줄다리기, 인형극, 전방산 봉수 이야기, 소통극 등이 마련돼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참여할 수 있다. 또한 부안의 이야기꾼을 찾아라 프로그램을 완수하면 기념 배지와 선물이 제공돼 방문객들의 흥미를 더한다. 권익현 부안군수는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이한 부안국가유산 야행은 국가유산의 가치를 재발견하고 부안의 문화도시 위상을 강화하는 자리라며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준비했으니 많은 군민과 관광객이 함께하길 바란다고 강조했다. 구독, 좋아요를 누르면 매일 읽어주는 기사를 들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전북일보 홍경선 기자입니다.